계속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소방공무원의 초과 근무 수당 환수와 관련해서 질의하겠습니다. 우리 청장님 이 문제 알고 계시죠?
예, 알고 있습니다.
네, 이 행안부와 한번 협의를 해본 적이 있습니까?
뭐 이 문제는 이제 언론에서도 보도되고 그래서 행안부랑 협의는 했습니다만 아직 뚜렷한 해결점은 못 찾고 있습니다.
네. 뭐 대법까지 거친 거라서 저걸 뭐 근본적으로 뒤집을 수는 없겠죠.
네, 예,
하지만은 소방공무원 입장에서 한꺼번에 이렇게 뭐 다 이렇게 환수를 해야 하는 것은 사실상 부담이지 않겠어요, 그죠?
네, 네,
그러면은 이제 재정상, 금융상의 어떤 부담을 완화시키려고 하는 조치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, 이과 관련해서 행안부 질의를 한번 해봤어요. 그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세요. 행안부 장관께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자세하게 듣지를 못했다. 사실상 뭐 모르고 있었어요. 이것은 소방청에서 그만큼 적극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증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네,
그래서 행안부 장관께도 이제 그렇게 질의를 했는데, 지방자치단체와 소방청 그리고 행안부가 TF팀을 만들든지 해서 이 사례를 좀 정확하게 조사를 하고 소방관들의 금융 또는 재정상의 부담을 완화할 수 있는 그런 조치, 이런 것들은 충분히 마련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, 그런 대책을 한번 세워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예.